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중국어 임용고시 기출문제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풀어볼 문제는 전공 A의 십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문제가 꽤 길어요. 그쵸? 함께 확인해 볼게요. 阅读 A 和 B，先写出 A 处应填入的词语. 자, 먼저, 어, 먼저 이 지문 A와 B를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뭐를 해야 되냐면요. 그 A에, 어, A에 들어갈 만한 그런 어휘를 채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C 处应填入的人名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C에 또 들어가는 그 사람 이름을 여러분들이 채워 넣으셔야 됩니다. 然后 그 다음에 从 B 中找出解释 B 的语句. 그 다음에 어, 찾아요. 뭐를 찾냐면 이 B를 해석한, 해석한 그런 어구를 지문 B 가운데서 찾아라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총, 어, 그 세 가지를 챙기셔야 돼요. 이따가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전체의 문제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괄호 음, A를 먼저 채워야 되겠다. 그리고 C에 들어가는 거 아까 人名이라고 사람 이름이다 라는 것까지 힌트가 나왔었습니다. 이 C도 이 괄호 채우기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 B에 대한 그런 해석을 우리 지문, 음, 지문에서도 찾아 써라 라고 했었죠. 그래서 A 들어가는 어휘, C에 들어가는 사람 이름, 그리고 B에서, B에서 이 동그라미 B에 해당되는 그 해석 부분을 찾는 것. 이렇게 세 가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우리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A 지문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괄호가 나오는 문제 어떻게 한다 얘기를 했었죠. 바로 괄호를 중심으로 한 그 문장이 어떠한 뜻을 가지는지 먼저 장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 지금 A는요, 여기, 예, 그리고 여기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常用 A 来安慰自己라는 말이 있는데 어디서 이 말이 나왔냐? 우리 첫 문장 첫 부분 보시면 바로 아큐정전이 딱, 어, 등장을 합니다. 아큐정전이 어, 나오고 나오고 그리고 여기 나오는, 어, 빈칸에 항상 자기 자신을 막 위로를 할 때에 이거를 쓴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큐정전 했었을 때 여러분들 머릿속에 탁탁탁 여러 가지가 떠오르실 텐데 여기서부터 답을 찾는 경우가 아마 굉장히 많으셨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 조금 더, 어, 상세한 설명이 바로 이어서 이 동그라미 괄호 빈칸 뒤에 있는 문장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 일종의 그 정신상의 영적인 그런 노예 상흔이라고 했었고요. 자기 스스로 굉장히 이제 비루하다고 여기면서도 굉장히 또 대단하다고 어, 여기는 그러면서 어, 자기 자신을 어, 그 안위하는, 굉장히 위로하는 이제 그러한 역할을 하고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스스로 정신상에 있어서 영원히 실패하지 않는 그런 방식, 그런 방법을 취한 게 바로 뭐였습니까, 여러분? 네, 지금 여러분들 이 글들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것들 있으시겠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아큐가 자신을 위로할 때 썼다. 그리고 정신적인 그런 노예의 상흔, 그런 상처의 흔적으로 열등함에도 불구하고 아, 나 잘났어, 어, 나 대단해, 나 위대해 라고 어, 얘기를 막 스스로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영원히 예, 승리자가 될 수 있는, 저도 한 번씩 쓰는데 뭡니까? 바로 정신승리법이 되겠습니다. 精神胜利法, 어, 정신승리법. 그래서 아큐정전이다. 아큐가 종종 이것으로서 항상 자신을 이렇게 두둔하고 위로했었다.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요즘 현대에서는 긍정적으로도, 어, 긍정적으로 좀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요. 정신승리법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C 부분, 우리 사람 이름을 채우는 거였어요. 또 C를 중심으로 우리 문장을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이 C 为代表的五四作家, 아, 오사 시기의 작가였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 먼저 첫 번째, 어, 첫 번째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어, 所以 C 通过他的两部小说集呐喊和彷徨이라고 했습니다. 이 그 C의 C의 이게 어, C를 통해 가지고 C를 통해서 이 사람이 이 타겠죠. 음, 이 사람의 두 가지의 소설집이 지금 어, 소개가 되는데요. 나팜 그리고 방황이었어요. 어, 방황. 그 나팜, 방황. 여러분들이 이 소설집의 이름만 듣고서도 아, 누구겠다 라고 바로 떠올릴 수 있는 인물이 있으시리라고 전 충분히 기대를 합니다. 한 번 더 정리했을 때, 자, 오사 신문학 운동의 대표 작가이다. 그리고 대표적인 소설집으로 나한 그리고 방황, 나팜이랑 방황이 있었다. 누굽니까? 네, 맞습니다. 루슌. 그러니까 방금 아큐정전의 작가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아큐정전, 노신, 정신승리법 등등에 대해서 A와 B 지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함께 봐야죠. 마지막 문제는 그 동그라미 B에 있는 이 문장.
보이십니까? 이 문장의 뜻을 지문 B에서 찾아서 쓰는 그런 문제였어요. 여기에 대한 해석을. 그러면 우리 여기에 대한 해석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되겠는데요. 이 문장 자체가 좀 고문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대체 봐야 되지? 라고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끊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뭐냐면요. 슬퍼하다, 슬퍼하다, 그 행복하지 못함, 그리고 불행함을 이제 슬퍼하고 노하는 거죠. 뭐를 노합니까? 어, 그, 어, 어, 꾸정이니까 싸우지 않은 거, 어, 싸우지 않은 거, 다투지 않은 거, 투쟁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또 슬퍼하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거, 여기에 대한 거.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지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기자잖아요. 우리 한자 그 독음으로 봐서는 그 기자입니다. 그래서 이 그 기자 앞에서 여러분들 고문 같은 걸 읽었을 때 끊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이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면은 훨씬 더, 어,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한 문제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슬퍼하다도 되고 노하다도 되지만 뭐 슬피 여기다, 어, 굉장히 이제 그 뭐하게 느끼다, 뭐하게 여기다라는 식으로도 우리 그 고문에서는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과 관련이 되는 문장 전체 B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훑어내려 가셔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특히 지금 제가 쭉 가지고 온, 가지고 온 이 화살표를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은요. 음, 방금 우리가 찾아봤던 不幸이라는 단어, 그리고 悲哀에서 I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우리 정자를 찾았었는데 不抗争 할 때 우리 정자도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어, 不争气 그리고 愤怒라고 해서 아까 우리 怒 같은 경우 굉장히 노하다, 분노하다 찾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문장을 보셨을 때에 방금 우리가 찾았던 그 해석 부분이 다 녹아있구나 라는 거를 발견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안 작성하실 때 여기에 해당되는 이 呐喊和彷徨表达为 이후에 이 전체 문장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자면요. 이렇습니다. 좀 B조 어, 찾아 써라. 이 B를 해석하는, 음, B의 어구를 해석하는 문장을 찾아 써라 라고 했을 때에 어, 表达为他们的不幸遭遇感到悲哀， 그리고 同时为他们的不抗争、不争气的而感到愤怒。 전체 문장을 한번 써서 답안으로 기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자, 마지막으로 정답 확인, 우리 총 세 가지를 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순서대로 꼭 답안 작성하셔야 됩니다. 유의하시라는 의미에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봤고요. 네, 이 문제의 문제 영역과 출제 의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 영역 보시면은요, 중국 현대소설, 현대소설 중에서도 우리 오사운동과 가장 긴밀한 연관이 있는 우리 노신, 그리고 노신의 소설 아큐정전까지 여러분들이 문제의 영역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출제 의도 보시면 이 중국의 근현대 문학사 전개에 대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중어중문학과 이제 수업을 들으실 때 중국 현대문학 그리고 중국 현대소설 수업을 들으셨다면은 좀 쉽게 정답을 도출할 수 있는 그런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어휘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푸시다가 궁금한 그런 잘 모르겠는 어휘가 있으면은 여기서 참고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품 해석 같은 것들도 여기에 있는 내용 참고하셔서 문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문제풀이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